네, 반갑습니다. 쇼호스트 이현주가 소개하는 오늘의 아이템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요, 바로 이겁니다. 짠! 아, 이게 뭐냐면요, 비단고티의 하이코라는 상품이에요. 이름부터 딱 티가 나죠? 바로 코 교정기입니다. 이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면 예쁜 코를 좀 만들어줄 수 있을까 고민했던 우리 엄마 아빠들의 마음을 저희 비단고티가 함께 고민해서 만들었는데요. 그거 알고 계세요? 우리 코의 연골이요, 7개로 나눠져 있대요. 이 비단고티의 하이코 같은 경우는 그 7개의 코의 구성을 분석해서 어떻게 하면 예쁜 코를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한 결과, 그냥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요. 일본 그리고 한국에서 특허까지 받은 그런 상품입니다. 보시면 한번 열어볼게요. 짠! 열어보면 굉장히 간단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너무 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, 제가 감동받은 건 이거였잖아요. 우리 요즘에 위생 철저하게 생각해야 되죠? 사용하실 때 같이 이용하실 수 있는 알코올 스왑까지 저희가 같이 꼼꼼하게 챙겨드린다는 점, 그리고 뒤에 있는 사용 설명서 보시고 간단하게 이용하시면서 예쁜 코를 만들어 보시기 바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비단고티의 하이코 소개를 해드렸고요. 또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함께 해주시기 바랄게요.